우리끼리 우리 밥을 먹고 있어. "어 이거 좀 맵지 않아?" 그러면 오빠 뭐라 그럴 거야?
물 마셔.
오빠는 공감이 아니에요.
아, 알았다.
오빠라고 해도 돼.
치즈를 추가 안 했네.
와!
아니.
You want me that you love me, and so.
맞아, 저분이 사람들이 눈꽃 연애 횟수가 20번 넘는다던데?
아, 근데 그거는 인큐베이터부터 친 거니까.
인큐베이터 때부터 연애를 했어?
인큐베이터에서는 대체 언제 어떻게 한겨?
소리 맞네 이거.
인큐베이터 갓난 애기들은 눈 맞으면 사귀는 거야.
소리야 오빠.
소리 맞네.
<laughs> 이게 무슨 말이야.
나만의 연애였나? 짝사랑이었나?
아니 인큐베이터에서 연애해 주는 거면 누가 주선해 주는 거야? 간호사분들이 해 줘?
아직 탯줄도 안 됐는데 무슨. 시청자분이 그럼 나는 인큐베이터부터 잘못된 거냐는 거.
자리를 잘못 잡았네. 거기 풍수지리 잘 따져야 되는데.
저 오빠 얼굴로 저렇게 먹고 산 거다 저거.
그러네. 그냥 꼬신 거네.
아이 저거.
아, 야.
원래 애들끼리 친하면 그렇게 되는 거지.
아니 오빠.
애들끼리 친하면은 연애를 해? 우린 친하면은 그냥 간식 사줬는데? 나 부러워.
간식 사주면 연애지.
꼬시는 단계가 떡볶이 사주면서 사귀자 했네.
뭐. 아, 마음님 조심하세요. 저런 사람한테 선물 보내면 이제 <laughs> 간다.
저 진짜 몸이 안 좋아 보이네. 자, 이거 홍삼이야.
스몰 웨딩? <laughs>
발상이 틀렸어 그냥.
나 개아싸야. 나 지금 집 밖에 나간 적이 언젠지 몰라.
적어도 아싸들은 성인 돼서도 연애가 못해요. 20번씩 못한다고요.
아니 근데 아싸랑 인싸 차이가 뭔데?
내가 볼 때 근데 아싸 인싸 차이 그건 것 같음. 인싸는 사람 만나고 와서 좀 충전되는 사람들이고 아싸는 사람 만나면 기빨려서 잘 안 나가는.
인정.
나 나갈 때 일단 마음의 준비를 하고 나가고 집에 오면은 하루가 사라져 있어. 기억이.
아, 나 밖에 3시간 나가 있으면 이제 방전돼서 집에 와야 돼. 아, 그냥 나가는 순간부터 도트딜 맞아. 그 새끼
근데
그거는 아싸 인싸 문제가 아닐걸 이뽀야?
소개야.
<laughs>
건강검진을 받아볼까 그건?
<laughs> 왜?
사는 곳이 배틀그라운드야?
아, 왜?
왜 자기장이 있어?
나는 머리 말릴 때부터
아니 저기 뭐임? MBTI 뭐임?
나 ISTP.
저는
이기적이고 혼자서만 사는 ISTP가 요번에 마미손님이 나는 ISTP야 라면서 이제 쓴 가사가 있거든?
내가 그렇게 이기적이었나?
난 존나 이기적이야. 너가 날 좋아하는 건 좋아. 근데 나도 널 좋아할 거라고 생각하지 마라.
와!
그리고 데이트는 하고 싶은데 만난 날은 내가 정할 거야.
아!
<laughs>
와, 연애 20번의 비법이 있었네.
오케이 알았어.
그거 내가 쓴 가사가 아닌데?
나쁜 남자
나 여자친구가 오늘 이날 데이트하자 하면은 바로 달려가지.
없으니까 하는 말이지 지금.
근데 방송인 특 제일 시간 자유로운데 안 자유로움. 친구 만나기도 어려운데 데이트하는 약속을 어떻게 맞춰? 큰일 났음.
아니 이 팀 팩폭 보는데 이거 그냥 눈꽃인데?
뭐?
이 팀 말버릇 어쩔 수 없잖아. 그럴 수도 있지. 그러던가. 너 알아서 해. 그래.
어 뭐야.
아니 그게 아니라 <laughs> 이거 그냥
딱인데?
어, 난데?
눈꽃인데? 살짝 동태 눈깔이기도 함.
하는 거지.
할 말 없으면 말 안 함. 이어가려는 노력도 안 함. MBTI는 과학이라니까.
똘복이랑 앞에 거 하나 차이네.
똘봉이 ESTP야?
와, 제가 MBTI가 과학이라는 걸 그 사람들 보고 느낀 뭔지 알아요?
근데요?
김돌복이랑 MBTI 똑같은 사람들이 김돌복, 김남봉, 코레트임. 과학임! 이 세 명 보셈.
그래도 제일 열심히 사는 거 김남봉. 그 다음에 레트님인 것 같고 그 다음에 김돌복임. 이 새끼는 진짜 그냥 자기 인생이고 뭐고 그냥 나중에 뭐 어떻게든 되겠지. 그냥.
리얼.
열심히 살다가 뭐 교통사고 당해서 죽으면은 억울하잖아. 놀 수 있을 때 놀아야지.
저런 <laughs> 마인드의 최고봉이 김돌복임.
리얼.
돈 관련 얘기 이런 거 하잖아? 이번에 세금이 뭐 요 정도 나왔다. 근데 이 정도 돌려받았다 그러면은 야, 이 뭐야! 진짜 정중하게 얘기할게. 혹시 결혼할 생각이 있어?
<laughs>
<laughs> 아, 나 이거 먹을 건데 그러면 아, 이뻐 내 거는 내가 오빠 여자친구야 그러면 아이 사귀던가.
김돌복 이상형 돈 많은 여자.
<laughs> 혹시 오빠도?
돈 많은 여자면은 이제 연상 연하 상관없어지지.
근데 한 48살이야.
돈이 얼마나 많은데?
빌 게이츠 딸이야 근데.
애기지 그럼. 나한테 애기야지. 빌 게이츠 딸인데 재산 상속받는 게 확정돼 있다? 그럼 98살이어도 소녀야 나한테는.
뭐?
나한테 들장미소 캔디야.
맞아. 눈꽃 방송 보시는 눈꽃 팬분들 돈 많이 벌어서 보시세요. <laughs>
같은 MBTI인데 똘복이는 돈만 보고 남봉이는 얼굴이랑 몸매만 보네.
남봉 오빠는 집에 돈이 많아서 그래.
아,
<laughs>
음.
그런 또 포인트가.
안 돼.
아, 잠깐만. 코레트는 캐릭터 생긴 것만 본데 왜 그 사람 혼자 세계관이 다른데요?
그런 분이시구나.
난 가장 길게 해본 연애가 3년인데.
많이 오래됐는데?
되게 길게 사귀었는데? 응. 난 가장 길게 사귀었던 게 49일인데. 아니, 사람들이 49재냐고 뭐라 하긴 했는데.
그러니까.
무슨 보험금을 <laughs> 노리고 해요.
그래서 받았어 보험금?
아니야, 아직 안 갔어. 안 가고 헤어져가지고.
이제 나중에 시간 날 때 최애 아이 해버려야지 뭐.
뭐
<laughs>
해버려야지는 뭔가.
제 보험이 돼버리네.
그치? 그 얼마나 슬퍼.
왜 슬픔?
어?
아이씨, 야 진짜로.
아니 슬픈 건 그래.
그래.
슬픈 건 그렇다 좀 울 정도인가?
그냥 그래 하면 되지.
아까 ET 100% 그대로네. 감정 공격 능력이 없다. 아니, 소시오패스야?
아니, 오케이 테스트 한번 해보자.
<laughs>
우리끼리 우리 밥을 먹고 있어. 이거 좀 맵지 않아? 그러면 오빠 뭐라 그럴 거야?
물 마셔.
그거는 공감이 아니에요.
쿨피스 마시면 되지 매운데.
와, 말로 표현을 못하겠네, 이제.
아 알았다.
말라고 해도 돼. 뭔데?
치즈를 추가 안 했네.
와!
아니, 아니라고 공감을 해줘야지. 공감은 그 이제 아니 오빠 공감은 해결의 영역이 아니라 감정의 영역이야.
공감을 했으니까 치즈랑 쿨피스를 주문하는 거지. 난 이거 F들 이해 안 되는 게 공감만 하면 해결이 돼?
어. 와, 저거 진짜 T 같은 멘트인데 저거? 매워? 나도 매운데. 막 이러면서 공감을 바라는 거야.
그치, 그걸로 이제 대화를 이어가려고 하는 건데 물 먹어 그러면 이제
맞아, 맞아.
그럼 물 마셔야지.
알았어.
물 먹어 그러면 이제 대화를
물 떠올게.
그러니까 너네가 원하는 건 "아 나 맵다.
<laughs> 나도
안 매워?" 이러면 "어 그러게 좀 많이 맵네. 괜찮아?" 뭐 이런 걸 원하는 거야? 그러면 뭐 안 매워지니?
뭐?
아니 <laughs> 근데 그거 먹으면서 난 안 매운데? 이것도 공감 아니래.
이건 그냥 12조 같은데.
좋아하던데 내 친구들은.
다들 T인가 봐.
그러니까 주변에 T밖에
<laughs>
그런가?
없나 봐.
우리는 뱉는 말이 이제 아 내가 배고프다고 얘기하면 난 뭐 먹어가지고 별로 배가 안 고픈데? 라고 얘기를 해가지고 대화를 이어나갈 수 있겠지? 배고파 했더니 오빠 밥 먹어.
같이 붙어 있는데 내가 밥 먹으라고는 안 하지. 야 둘이 가고 있는데 갑자기 일행 한 명이 "나 배고파." 했는데 "밥 먹어. 난 집 갈게." 이러면은 미친놈이지. 그건 T랑 F의 영역이 아니지.
근데 F2 배고파 하잖아? 아니야 근데 지금 먹긴 좀 그러니까 그냥 참을래. 이러면 이제 T는 존나 빡쳐. <laughs> 왜 얘기했다고.
그러니까 왜 말해?
배가 고파서
그러니까
왜 배고프다고?
그냥 무의식적으로 얘기한 걸 수도 있거든.
맞아. 그리고 그걸 통해서 그냥 담소를 나오는 거지. 배고파 라고 했을 때.
아니 그럴 거면 애초에 "배고파."
아,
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"나 슬슬 배고픈데 우리 좀 이따 밥 먹을까?" 이렇게 말을 해야지.
아니 지금 별로 딱히 안 배고픈 게 이따 먹자라고 했을 때 그래 그럼 그러자라고 하면 되지.
그럼 왜 말해?
근데 이게 T랑 F랑 어쨌든 내용은 같은데 그냥 순서 차이임.
응. 맞아.
T는 밥 먹으러 가자 이걸 먼저 얘기하는 거고 F는 이제 배고파 그러면 나도 뭐 먹으러 갈까? 근데 여기에서 한 유형이 더 있다?
공감 먼저.
씨발놈들이라고 해가지고 내가 배고파 하면 이제 옆에서 또 먹어? 씨발놈들이 있음.
난 그 정도는 아니야.
눈꽃도 저번에 나한테 그랬는데?
<laughs>
넌 그때 또 먹긴 했잖아.
<laughs>
쟤 술 4 병 먹고 밥 먹고 와 가지고 집에 와 가지고 파이 먹고 있는데 그럼 또 먹지라고 하지. 조용히 먹었으면 몰라. 갑자기 게임하는데
<laughs>
이러면서 부스럭부스럭 대고 쿰척쿰척 소리가 자꾸 나는데 우리한테.
근데 나는 F도 공감할 줄 알고 T도 공감할 줄 알아. F들은 원래 F니까 이해하고 T들은 이제 이게 저 새끼들의 애정 표현이구나 라고 이해하고 있음. 아 얘네들은 궁금하지 않으면 아예 물어보지도 않는데 그래도 물어는 보는구나.
맞아. 맞아. T들은 안 궁금하면은 질문조차 안 하고 관심 있는 말이면은 질문한다던데.
해야지.
우리는 우리 입장을 공감까지는 안 해도 돼. 왜 우리가 이랬는지 이해만 하면 돼. 아니면 니네 태도를 바꾸던가.
근데
진짜 해결책을 원할 때는 T야.
그건 맞아. 내가 만약에 이게 회초리 맞고 싶다 그러면 이제 T한테 가면 응.
T한테 그 회초리 맞고 나서 또 혼자 시무룩해짐.
그럼 왜 회초리를 때려달라고 말을 했대?
<laughs> 그러면 왜 그래서 F들이 바로 그걸 짚고 혼내면 안 돼.
아니
왜냐면 이미 시무룩해 있는데 거기에다가 그것까지 결정타까지 날린다? 이러면 이제 땅굴 파고 들어가거든.
피드백을 원할 수도 있잖아.
조금 기다렸다가 피드백을 하면 되지. 이 F들은 놀랄 수 있어서 잠깐 기다려줬다가 시간을 줬다가 얘기하면 알아듣는답니다.
까먹지. 야 뭐 F들은 개복치야? 피드백 한 번 해줬다고 갑자기 깨꼬닥하고 죽어?
피드백 해주기 전에 일단 잘한 거 먼저 얘기해줘야 돼. 이거 아까 너 이거 이거 하는 거 너무 잘해, 너무 잘했는데 이거 아까 이거에서는 이거 조금 고치면 더 좋을 것 같아 라고 하면 완벽한 피드백이야.
나는 좀 그런 거 있어. 누가 게임만이 아니라 뭔가 실수를 했어. 그걸 보면은 그냥 '아유 쟨 그냥 저런 사람인가 보다.' 하고 넘겨.
어? 그게 더 너무한 거 아니야? 날 포기한 거잖아.
근데 오빠, 근데 그거 나한테 관심 없는 사람은 그냥 무시하는데 나한테 중요한 사람이면 너 그러면 안 된다고 얘기해 주잖아.
응. 그럼 잘했어야지.
얘기 <laughs> 이게 근데 가까운 사람한테 더 저렇게 얘기한다니까 T들은.
아니 우리가 안 짚어주면 걘 평생 그렇게 잘못된 채로 사는 애들이야.
근데 F들은 얘가 나를 싫어해서 이렇게 얘기하나?
맞아, 맞아, 맞아.
나는 계속 친구하고 싶은데. <laughs> 그러고 이제 그 혼자서 상상하면서 미안하니까 기프티콘이라도 보내줘야겠다. 뭘 좋아할까? 망고 먹으면
헐!
어?
좋아할까? 그러면서 이제 보내주는 거라고.
저번 대회하고 쿠우님이 나한테 기프트콘 보낸 게 혹시
스몰 웨딩?
뭘 왜?
아 그쪽으로 가는 거야?
나 자야 돼. 내일 나는 멀리서 가야 돼. 자야 돼. 경기도권 사세요? 둘 다?
저 인천이요.
네.
네, 저 경기도권 살아요.
진짜 짜증난다.
하지만
진짜 그냥 숨 한 번 쉬고 눈 한 번 깜빡하면 서울이잖아. 왠지 시골 사람들은 서울 못 삼. 복잡하고 사람 많고 건물이 너무 많아서 내가 건물을 보고 있는 건지 자연을 하나도 찾을 수 없어가지고.
그 건물 속에 그 자연이 있어.
근데 그마저도 이제 갇혀 보이는 이제 나무가 불쌍한 나무한테 공감 중임.
너 F 100%냐?
진짜 F 맞긴 하다. 감성 F다 이건.
나 서울에 나무가 있었는지도 기억이 안 나는데.
응. 응. 나 오늘 그 이제 고향 갔다 오면서 그 생각도 했는데 이 지나가면 소 키우는 데가 되게 많거든? 그냥 소는 그럼 지붕 아래서만 있잖아. 평생 살면서 도축하러 갈 때만 하늘을 보고 한 번도 못 보는 거야.
<laughs>
옆에서 티인 아빠가 소는 옆으로 봐. 옆에 달렸다는 눈이 그러는. 그래서 대관령 소가 비싸구나 이러면서 호주는 그럼 띄워놓으니까 맛있겠네.
그치. 맛있게
이러면서.
사게 먹는 거지?
그건 F가 아니라 뭔가 사이코패스 그 같은데?
우리가 그걸 이제 온 부위를 남기지 않고 다 먹어줘야만 살아간 가치가 있는 거 아니겠어? 맛있겠다.
배고프다.
나도.
오, 오빠 공감 너무 잘해줬다 방금.
야, F 행동 쉽네.
<laughs> 아까 새임 먹고 내전했는데.
응.
대표 먹으면 되겠다. 뭐 시켰는데?
지금 급하게 뒤에 공감 문장 붙인 거지? <laughs> 배고프면 대표 먹어 하려다가.
어. 대표 먹을 수 없는 걸 수도 있잖아.
오빠 머리 엄청 굴려본다 지금.
아니, 이렇게 발전하는 거지.
그러네.
그럼 그럼.
구독 눌러주세요. 아구 예뻐 잘했어.
어구 예뻐.
칭찬도 해줄게요.
나 잘했지?
많이 예뻐해주세요. 노딱 싫어 싫어요. 수익 창출이 안 돼요. 구독 눌러주세요. 아구이뽀 유튜브.